또 한 주간 동안 이 부활의 주님을 또 함께 찬양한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예배 오셨습니다. 어쩌다 오신 것이 아니라 우연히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이 자리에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왜 쓰십니까? 능력이 많아서, 경력이 많아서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은혜를 입은 자이기 때문에 온갖 조롱과 비웃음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에 준행하며 이 방주를 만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엉뚱한 것을 믿으면 우리는 속고 멸망으로 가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그 사실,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다는 그 사실을 믿었기 때문에 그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120년 동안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셨고 나의 생을 인도해 주시는구나, 이걸 믿을 때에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특별히 노아는 하나님과 동행한 자였습니다. 6장 9절에 있는 말씀처럼 의로운 자였고 의인이고 당대에 완전한 자라. 특별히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이게 우리 신앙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동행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로 들어가시라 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지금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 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안으로 들어가라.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라. 이 험한 세상에서 구원받는 유일한 비결은 뭐냐? 교회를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습니다. 왜 그럽니까? 아벨의 제사는 피의 제사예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고 드리는 죄인의 제사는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그게 바로 피의 제사입니다. 그게 창세기 3장 15절에 이미 예언되어 있는 거예요. 피 없이는 죄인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참 제사, 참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내가 죽어야 되는데 번제물 돼서 나를 가르고 태워 죽여야 되는데, 드려야 되는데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죽게 하셨습니다. 그게 은혜입니다. 그 십자가에서 단 한 번의 죽으심으로 제물이 되어서 더 이상 번제물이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주 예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누구든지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제사장에게만 맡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제사장이 되어서 들어가서 여러분들의 허물 다 고백하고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이것이 오늘날 예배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방주에 들어오는 것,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 아무나 할 수 없어요. 우리는 복음 가졌어요. 권세 가졌습니다. 두려울 게 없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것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아무도 갈 수 없는 곳에, 아무도 가지 않는 곳에 갈 수가 있습니다. 왜? 여러분들은 전도자입니다. 여러분은 복음 전할 자예요. 여러분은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든지 갈 수 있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합니다. 오늘날 방주는 바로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이 교회예요. 밖에서 보기에는 별 볼 일 없는 작은 교회입니다. 여기보다 10배 작은 한 평밖에 안 되는 곳이라 할지라도 그곳에서 예배가 있다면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에요. 여러분 인생에 날마다 이 복음 때문에 행복이 넘치는 천국 생활 되시기를, 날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언약을 가지고 예배 드릴 때에 참 행복의 예배, 여러분 참 행복의 가정, 여러분의 업이 참 행복의 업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